중국 사람들은 아침을 무조건 든든하게 먹는다. 오늘은 좀 대표적인 중국인들은 무슨 아침을 먹는지 한번 알아보자고. 형 아침 먹어?
잘 안 먹지. 커피 한 잔 마시고 때우고 끝나.
피 한 잔? 나는 다 먹거든? 근데 진짜 아침을 먹어야지 사람이 좀 건강하고, 그리고 실제로 오래 산다는 그런 논문도 있고, 그리고 컨디션이 좀 달라지더라, 아침 먹으니까. 나도 옛날에 안 먹었는데 먹고 나서 좀 든든해, 하루가.
그건 맞는데 사실 아침 좀 더 자고 챙겨 먹기 막 힘들고 뭐.
응. 어, 그렇긴 하지. 근데 그렇긴 한데 진짜 확실히 약간 점심시간쯤에 아니면 그 오후 시간? 딱 졸릴 타이밍 있잖아. 많이 나아지는 것 같아, 아침을 먹으면. 야식을 많이 먹어서 그래, 근데. <laughs> 야식 많이 먹으면은 아침이 배가 고플 수가 없잖아.
그리고 약간 나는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한 잔 안 먹으면 안 되는 몸이 돼버렸어요.
아, 안 좋은 거야, 근데 커피.
쓰레기 같은 패턴이 생긴 거지.
난, 난, 난 커피 잘 안 먹어. 아무튼 중국 사람들은 아침을 무조건 먹어. 무조건 먹는데 예전에 내가 새벽에 이렇게 피씨방 갔단 말이야. 아침까지 했어. 중국에서 이게 통샤오라 그래. 통샤오. 밤새는 거, 피씨방에서.
세피?
어, 세피를 이제, 어, 새벽 피씨방을 통샤오라 하는데 롤, 롤이란 게임을 했었는데 다 여섯 시쯤 되면은 갑자기 막 한 명씩 나가.
새벽 피씨방.
탈주해 막.
아, 게임에 중간에 나가?
어, 막 안 보여. 막 나가. 막, 야, 나가지 마. 이렇게 하면 나, 나도 가, 나도 가야 됨. 이러는 거야. 어, 어디 가냐? 이러면 아침 먹으러. 그러니까 <laughs> 세피를 해도 아침을 먹는다.
젊은 애들이, 애, 완전 애들인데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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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조건 챙겨 먹어, 아침을. 좀 아침을 무조건 먹는다. 거르진 않, 절대 안 걸러. 그래서 시장 같은 데 보면 중국은 아침에 시장이 엄청 활발하거든. 한국은 모르겠는데
한국은 없어. 아침에 오픈도 잘 안 해.
맞아. 거의 열 시 오픈이거나 그러잖아.
거의, 거의 그렇지.
한국은 약간 그날 장사할 거 아침에 식당 하시는 분들이 많이 하잖아. 근데 중국은 거의 다 여섯 시? 다섯 시 반? 이쯤에 이제 왁자지껄함 시장이. 그리고 보통 아침에 그런 만드는 사람들 있잖아. 다 부업이야.
어, 그래?
그거 메인으로 안 만들. 아침에만 팔고 그리고 바로 접어. 문 닫고.
그것도 신기하다.
그래가지고 문 닫고 정 자기가 원래 본업 하던 하고 가. 그래서 막 자리세를 내지 않고 막 길거리에서 그 포장마차처럼 그런 식으로 하는 데도 많고.
근데 그거 불법이잖아, 다.
그치, 이제 정관이라고 있거든, 중국에는. 그거 잡는 사람들. 길거리 포장마차나 이런 거 잡는 잡는 경찰을 정관이라 그래.
아,
중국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공무원 중 첫 번째 일 위야. 왜냐면은 이 사람 양꼬치, 밤엔 양꼬치 잡고 아침에는 아침밥 하는 사람들 다 잡아.
불법 영업들.
어, 스트리트 푸드들 다 잡아, 정관이.
어, 어.
쫓아온단 말이야. 그 사람들은 차가 별로 없어. 그래서 걷거나 자전거를 타.
그 경찰들이.
어, 이제 그 매수하는 장면도 많이 봤긴 했는데 요즘은 매수하면 큰일 나던데 옛날엔 되게 많이 했어, 매수를.
한 십 년 전에.
어, <laughs> 그래서 뭐 아침밥을 계속 챙겨주면은 한 시간만 있다 가 하면은 그렇게 되는 거야. 특히 일선 도시에서는 거의 가게만 남았고 그런 감성이 많이 없어졌지. 이, 삼 선이야 아직 있지만.
약간 한국이랑 비슷하긴 하다. 서울에도 옛날에는 약간 포장마차도 많고 그랬었는데 요즘은 다 규제가 돼가지고.
그치, 그치. 맞아.
근데 그게 맞기는 하지.
그 맞긴 한데 그 감성이 좀 있잖아.
또 이제 법과 감성은 또 다르긴 하니까.
그치, 그치.
이제 그때 사서 집에 가서 요리를 해 먹거나 아니면은 그때 아침을 사와서 다 같이 먹거나 아침에. 좀 그런 문화야.
좋은 문화다, 그것도.
어. 그래서 아침을 무조건 든든하게 먹는다. 오늘은 좀 대표적인 중국인들은 무슨 아침을 먹는지 한번 알아보자고. 일단 첫 번째는 만터우, 包子. 한국으로 치면 찐빵, 고기 찐빵, 야채 찐빵.
어, 어, 어. 야채 찐빵.
그거를 요만한 찜기에다가 진짜 개큼 여기에 한 열 개 넣어. 근데 이게 한 열 층 있어. 근데 키가 막 백육십, 백오십도 안 되는 아줌마들이 막 올라가서 막 이거 다, 다 바꾸고 바꾸고 해가지고 왜 이렇게 팔아. 찐빵 되게 만터우지.
만토우랑
만터우는 아무것도 안 든 찐빵. 어, 包子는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거야. 肉包 하면은 고기, 고기 찐빵, 菜包 하면은 야채 찐빵, 菜肉包,肉菜包 하면은 두 개 다 들어가 있는 거. 엄청 맛있어. 중국 여행 가면은 아침을 무조건 먹어야 돼. 그것도 문화라서 무조건 먹는 게 진짜 좋아. 맛있어. 거기에 이렇게 층마다 여긴 肉包,肉包층, 여긴 菜包층, 그리고 위에는 막 烧麦라고 있거든. 烧麦는 뭐냐면 만두피 안에다가 밥을 넣어. 간장, 간장밥?
밀가루 안에 밥을 넣어?
어, 만두피, 만두피. 그렇게 먹으면은 맛있어. 근데 그게 제일 싸서 나 많이 먹었어.
이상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형, 아, 진짜 맛있어. 그리고 고기도 조금 조금씩 껴져 있어가지고 제일 쌌어. 나 그때 중국에 있을 때는 팔, 오 했었거든. 일 위안도 안 했으니까.
백 원?
백 원? 요즘은, 요즘은 아니지. 요즘은 아니지만
요즘 물가가 많이 올라. 중국도 많이 올랐어.
많이 올랐지. 이천 원 한국 돈으로? 이천 원이면은 그래도 包子나 이런 거 먹을 수 있다. 다음 油条인데 油条는 되게 간편한 음식이에요. 하는 거 보면은 요만한 솥뚜껑 같은 데다가 냄비? 어, 기름을, 기, 이 기름이 끓고 있어 계속. 거기에 요만한 밀가루, 어, 밀가루 반죽을 요만큼 해서 집어넣으면은 얘가 부풀어 올라서 이렇게 두꺼워져.
밀가루야 그거. 생 밀가루야. 한국으로 치면은 꽈배기 같은 거잖아. 가벼운 꽈배기.
엄청 소프트 꽈배기.
어, 소프트 꽈배기.
어, 훨씬 푹신하고
근데 안에 공, 공기가 좀 많은.
어, 공기가 많지. 근데 되게 기름지긴 하거든. 근데 되게 든든해 아침에 그걸 먹으면. 그래서 그거에 豆浆이라고 두유? 콩. 이제 여름에는 冰豆浆을 먹으면 되고 얼음에는 热豆浆을 먹으면 돼. 이제 차가운 거, 뜨거운 거, ice hot.
옛날에 화교 친구가 얘기를 해줬는데 걔네는 요티아오를 누텔라에 찍어 먹는데.
아, 그건 좀 범죄인데 그건.
어? 걔네 엄마 아빠 욕?
어, <laughs> 약간 퓨전이네.
아, 그치 그치.
미국이랑 약간 퓨전이 돼 있네.
어어어.
이제 山东煎饼이라고. 하, 이거는 진짜 맨날 일 위를 다투는 거야. 包子랑 산둥 전병, 煎饼果子라고도 하는데 이게 무슨 요리냐면, 아, 무슨, 무슨 요리냐면 그거 본 적 있어요? 전병 하는 거?
어어.
철판?
어어.
철판 이렇게 있으면은 위에 밀가루 반죽을 하나 올려. 요만한 걸 올려가지고 한번 굴려.
어.
그러면 이렇게 둥그렇게 남아있는 거? 그리고 다시 넣어. 그리고 이거 돌려. 나무 주걱으로 이렇게 툭툭툭 밀어가지고 하는 거. 근데 이게 굽다 보면은 얇아, 얇으니까 확 올라온단 말이야. 그럼 거기다가 계란 넣고 소시지 넣고 油条라고 이제 그거 넣고,
근데 요티아오를 안에 재료로 넣어?
응, 짭짤해. 근데 油条 넣고 누룽지 같은 걸 넣어.
바삭하라고. 근데 이거 다 옵션이긴 해. 요거트가 추가해달라면 추가해줘. 일, 이 원 더 주고. 난 무조건 추가. 난 무조건 다 추가. 어, 넣는데 이제 그걸 해서 딱 둥그렇게 해서 딱 접고 중간에 이렇게 팍 넣어. 그러면 두 개가 딱 돼. 그러면은 뭐 친구, 친구끼리 나눠 먹어도 되고 혼자 두 개 다 먹어도 되고. 보통 그거 안 나눠주지. 나눠주면 찐친이고. <laughs>
타코나 약간 크레페 이런 느낌이잖아.
어, 진짜 개맛있어.
어.
이제 이거랑 요즘은 많이 없을 거야 아마. 스하이오롱이라고 그 음식점이 있거든? 스하이오롱이라는 음식점이 있는데 거기에 꼬티에라는 음식이 있어. 군만두거든? 근데 피가 엄청 얇아. 그리고 단면만 튀겨져 있어. 위에는 엄청 촉촉한 만두야.
일본 교자만두 같은.
어, 교자. 딱 그거야. 근데 그게 아침에 진짜 많이 나오거든. 꼬티에라고 해서 그것도 먹으면 극락이에요. 진짜 무조건 먹어야 돼.
근데 그거는 앞에 세 개보다는 좀 덜 먹나?
비슷해 사실. 어, 진짜 다, 다 비슷해. 지역마다도 다르지만 보통 일선 도시 기준으로 했을 때 다 비슷해. 그리고 엄청 선택지가 많잖아. 일단 뭘 먹, 아침 뭘 먹지? 하면은 뭐 보이는 거 먹는 거. 그리고 이제 샹빙이라고 있거든. 샹빙? 잼빙, 아까 잼빙 전병 있잖아. 전병이랑 비슷한데 이거는 아예 밀가루 위에 양념장을 그냥 덕칠해놔. 어, 엄청 맛있어. 그것도 맵고 달고 한 거라서 아침에 먹으면 든든해.
그 다른 건가? 그 잼뱅이랑은 뭐가 다른 거야?
이거는 샹빙은 약간 하...
좀 더 가벼운 느낌인가?
그치? 그리고 좀 근데 간이 좀 더 세. 완전 양념으로 버물려져 있어가지고. 아, 또 소좌빙이라고 있거든? 대만에? 대만 음식이긴 한데 타코같이 생긴 거? 어, 타코를 철판에 좀 더 구워가지고 약간 그런 느낌이야. 뭐 무조건 중국 여행 가면은 무조건 먹어야 되는 거 아침에. 그럼 먹고 다시 자면 되잖아 솔직히. 너무 너무 아깝지 안 먹으면. 중국 여행까지 갔는데.
한국에서 야식 안 먹으면 손해잖아. 여행 와가지고.
<laughs> 어, 한국에서 야식 안 먹으면 손해고 중국에서 한 조식 안 먹으면 손해다. 그래서 중국인들이 그 우리나라 노- 여행 오면은 아침에 일어나잖아. 호텔 아닌 이상 호텔은 조식을 주니까 모텔이나 이런 데 묵으신 분들이면은 아침에 아침 먹으러 딱 나가면은 먹을 게 없다고 되게 놀라지.
어, 그러네. 그럴만하다, 그건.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아침 안 먹나 해서 맥모닝이라든지 이삭 토스트? 그런 거라도 먹지 중국 사람들은. 한국 여행 오면 사실. 그래서 뭐 조식 사업 하는 것도 나 나쁘지 않다 생각해 한국에서는. 너무 없어 공급이.
근데 사실 요즘에 계속 그런 벤처 스타트업이 나오거든. 다 망했어. 아침을 안 먹어서.
그러니까 근데 그 아침 사업이 나는 진짜 간편해야 되는 생각하거든. 진짜 그냥 사서 바로 가면서 먹을 수 있는, 취식 보행할 수 있는.
아, 근데 그게 한국에서는 지하철이나 이런 데서 먹는 게 또 안 돼가지고 어려운 얘기지.
그치, 그런 것들이 많으니까. 지하철에서 먹으면 안 되지.
사실 근데 먹어야 좋아.
맞아.
근데 나부터 <laughs> 먹어야 되는데.